서로 알아요?
아니요.
몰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명 다?
어, 그건 잘 모르겠어요. 딴 분들은 서로 아실 수도 있고.
그냥 저기 뭐 그냥 지원해가지고 저기 한 거구나 뽑은 거구나 그냥
아니요, 그냥 할 거냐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홍보팀에서
네.
공부 비법이 있긴 있나 근데 응? 그냥 다 열심히 한 거 아니야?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비법이 있는 게 이상한 거지.
그냥
무슨 학부예요, 친구는?
전 새내기 1학년입니다.
아, 1학년.
네.
근데 여기 오는 친구들은 다 카이스트를 목표로 공부를 하는 건가? 아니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잘해가지고 여기로 온 건가? 응?
어, 어, 두, 두 번째가 더 많지 않을까요?
그러겠지.
네, 같이 오늘 찍으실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오늘 아, 안 웃기셔도 돼요, 오늘.
생각을 해오긴 했는데
아,
저, 정보.
아니 질문들이 약간 다 기본적으로.
순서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친구들한테 좀 많이 좀 보라 그래요, 친구들한테.
먼저 왔으니까 우선권.
네, 네. 그거 너무 고생해 주셔가지고 제가
응.
상관없어요.
너무 죄송해서.
아이.
냅다 그냥 풀어드려요. 저 상관없어요.
저기는 잘 갔다 왔어요? 미국 갔었다며.
네, 네. 그 미국에서 너무
그냥, 그냥
처음?
바빴어가지고.
처음에요.
음, 음, 음.
네.
음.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새로 올라올 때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유튜버 하시는 분들한테 다 여쭤봤는데 재학생 그래서 누구 하시기로 했냐고 했더니 이게 하시기로 했다고 하니까 이뻐서 안 한다고 하신 분 계세요.
아,
어우, 첫 번째에 딱 나오네.
그분 너무 예쁘셔서 저 안 할래요 이러면서 안 하셨어요.
아, 아, 엥?
응?
무슨, 엥?
남서연 왜 안 오시지?
준비성이 확실히
뭘 밑줄이 쳐져 있는데?
아니, 아까 시간이 있어서 했는데, 벼락치기를 하지 말라고 말해도 돼요?
어, 네. 아, 반전. 어, 네네.
아, 그러니까
오늘 같이 촬영할 서연님, 네. 어, 유튜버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아,
아, 연예인이다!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아닌가라고 오히려 나를 의심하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어, 뭔가 실수한 게 없나 오히려 계속 그냥 불안해하고.
네. 이렇게 쉬울 리가 없는데? <laughs> 라고 생각하고.
중요한 걸 단단히 놓치고 있나 약간 이런, 이런 느낌?
네. 네, 네.
어,
아, 그런 꿈을 꾼 적이
세상에.
와.
몇 번 있는,
어.
야, 이거 잘못 잘못하면 좀 재수없게 나갈 수도 있겠다, 이거.
아, 많이 했을 땐 그랬어요. 아니, 이게 왜?
여론이 약간.
편집을 잘할게요. 네. 아니, 그- 그래서 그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제가 좀 좌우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항상 가지고 있는 생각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노력하지 않고 바라지 말자 이거고, 두 번째는 할 수 있으면 하자 <laughs> 이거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항상 생각하면서
아, 너무 멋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카이스트로 와야 돼요.
어, 진짜, 이거 거의 뭐.
내가 놓쳤던 부분들이 다시 읽히고 계속 쌓이다 보니까 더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딱 이해가 되는 그런 유레카의 순간이 오는데 그때까지 그냥 계속 여러 번 많이 보- 봤던 것 같아요.
이고요. 네. 우와, 그 다섯 박스 하나씩 갖고 가시고요.
아, 네.
쓰고 가고 하시면 되시고. 이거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분 있으면.
아, 맞다.
네.
네.
그럼 다 항상 혼자 하세요?
네. <laughs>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럴 것 같아요. 진짜. 프리미어로 아니야. 프리미어로 이렇게.
아, 아니요. 그냥 아이패드 앱으로.
와, 근데 그렇게 잘하세요?
어, 그냥 엄청 시간을 들여서.
어, 찍는 거는 솔직히 그냥 찍, 찍으면 되는데 편집이 엄청 문제잖아요.
네.
항상 거기서 뭐라고 해야 되지? 재미가 갈린다고 하나? 약간 그렇, 그렇잖아요.
음, 이제 찍는 거는 그냥 있는 대로 막 찍어놓고.
많이 찍으면 되는데 그 중에서 뭐 근데 저도 영상 봤는데 실물보다 너무
네. 음.
덜 나오는 거예요.
아,
답답했어.
아, 그래요?
어.
네.
근데 진짜 진짜 자기가 편집하는구나.
아,
<laughs> 진짜 자기가 하는구나. 아 뭔가 더 예쁘게 이렇게 실물이랑 비슷하게 하면 좋은데.
어.
오늘 진짜 제가 잘 찍어줄 거예요. 뭐든지.
근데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돼요?
응? 둘이?
뭔가 너무 뭔가 안 친한 것 같아서.
아 붙여 붙여서 앉아. 그러니까 붙여서.
여기 친해요?
친해 보여야죠.
입술을 바르고 와야겠다.
네.
유튜버 옆에 앉는 게 너무 영광이에요.
아 이거 살 이거 나가겠다. <laughs> 영광이에요.
유튜버랑 같이.
아 조명이 확실히 좋다.
개인 소장이에요.
저도 보내주세요.
아, 그럴까요? 어, 그러면.
본따예요 본따.
번따?
번다, 번다.
핫다 본따.
유튜버의 카톡 아이디, 카톡 아이디. 대답할 때마다.
와!
어, 난 이- 귀엽네.
나 여기 막 어제 앉아 앉아보고 그랬는데.
귀엽네.
아, 얘가 되게 불안하구나.
이게 무거워가지고 아이폰이.
핸드폰 무게 때문에.
어, 저거 혹시 디지스트 면접 보면?
어, 맞아요. 어떻게 알았지? 이거 그래서 스티커로 디지스트 가려놓은 건데.
아니, 디지스트가 선물을 많이 주더라고.
저기 잠깐 와서 보실래요? 잠깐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 귀여워. 봐봐, 이 약간 이상하죠?
사막여우랑 햄스터.
동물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새내기 과정학부 2학번 김, 아, 말을 못하겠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다시.
다시 해주세요.
다시.
아, 유튜버라고
편하게 그냥 계속 해주세요.
엄청 길게 해도.
언급해야겠다.
어, 어, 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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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이거 할까?
어.
카이스트 새내기학부 남서연 김민재예요.
잘한다, 잘한다.
흑역사 생성하는.
아, 난 좋은데.
응.
저는 뭔가 정말 공부를 많이 했다 싶었을 때는 진짜 꿈에 나올 정도로 공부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꿈에서 막 그 잠들기 전에 풀고 있던 수학 문제 또 풀고 있고 <laughs> 또 친구들이랑 막 생명과학 토론하고 있고 <laughs> 막 그런 식으로 꿈에서도 계속 공부하는 거를 어, 꿨던 것 같아요.
꿈에 뭐 어떻게 나왔어? 응.
근데 저는 보통 그러면 내가 잠을 설쳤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긍정적이네요.
음, 그래도 뭔가 내가 열심히 했다는 의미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으로.
이게 꿈이라고. 음, 어,
네, 이 정도 하면 되고.
네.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어, 인사해야 돼?
네. 아이돌 놀이.